알리를 알리다.
여러분 안녕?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이번에 비가 많이 오고 나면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질 거라고 하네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나 봅니다. 오늘은 후기가 정말 좋은 꿀템 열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작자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일 번은 UTRAI four in one 점프 스타터입니다. 가격은 팔십일 달러로 겨울철 차량 배터리 걱정을 덜어주는 완벽한 솔루션이에요. 점프 스타터 기능뿐만 아니라 에어펌프, 보조 배터리, 엘이디 손전등까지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충전 한 번으로 최대 마흔 번까지 사용할 수 있고 승용차는 물론 트럭까지도 문제없이 시동을 걸 수 있어요. 겨울철에는 배터리가 방전되는 일이 잦아서 차량 점프 스타터는 필수인데 이 제품은 그 이상을 해냅니다. 한국 구매자들 사이에서도 극찬이 끊이지 않는 제품으로 실제 후기를 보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성능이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미리 준비해두면 마음이 편할 거예요. 겨울철 자동차 방전 사고를 미리 방지하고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이 점프 스타터를 추천드립니다. 이 번은 일산화탄소 감지기입니다. 칠 달러의 가격으로 안전을 살 수 있다면 절대 아깝지 않겠죠? 캠핑 시즌이 다가오면서 난방용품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가 종종 발생하곤 해요. 저도 가까운 지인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큰일 날 뻔했던 적이 있어서 그 뒤로는 감지기를 꼭 챙기고 있습니다. 캠핑할 때는 물론이고 집에서도 보일러 사용 중에는 이런 감지기가 필수예요. 작은 장치 하나로 소중한 가족의 안전을 지킬 수 있다면 꼭 챙겨야 할 아이템이죠. 감지기 하나 설치해두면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어 안심할 수 있답니다. 저렴한 가격에 비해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제품, 캠핑이나 난방기구를 사용하는 모든 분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가까운 지인에게 선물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번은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삼십오 달러로 타이어 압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은 태양열로 작동하는 시스템이라 충전 걱정도 필요 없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타이어 압력이 쉽게 변동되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를 항상 체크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 제품이 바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압력을 확인할 수 있고 이상이 생기면 경고도 해줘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수치가 굉장히 정확하고 설치도 간단하다고 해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도 확실하니 차에 이 제품 하나만 달아두면 걱정이 훨씬 줄어들겠죠? 타이어 압력을 신경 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설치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구글이나 유튜브에 정보가 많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은 베이스어스 고압 파워 워터건입니다. 십이 달러에 구매할 수 있는 고압 세차와 정원 관리를 위한 필수 아이템이에요. 베이스어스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대륙의 삼성이나 엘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고압 워터건은 자동차 세차는 물론이고 정원에 물을 뿌리거나 강력한 물줄기가 필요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삼십 미터까지 구매할 수 있어서 수전이 어디에 있든지 제약이 없는 것이 특징이에요. 또 마감도 아주 훌륭해서 내구성도 뛰어나요.
몇 달을 사용해도 멀쩡할 정도로 튼튼하다고 하네요. 특히 후기를 보면 가성비가 정말 말도 안 된다는 말이 자주 나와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정말 놀랄만하죠? 세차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정원에서 물 관리를 해야 하는 분들에게 이 워터건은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베이스어스가 만든 제품이라서 품질 면에서도 신뢰가 가고 내구성까지 훌륭하니 오래 쓸 수 있답니다. 물을 사용하는 다양한 작업에서 이 제품을 꼭 써보세요. 오 번은 seven in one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구 달러로 스마트한 충전 환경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유에스비 포트 사 구와 콘센트 삼 구를 탑재한 큐브 모양의 충전 스테이션인데요. 전원 버튼이 따로 있어 쉽게 전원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C타입 일 구, A타입 삼 구로 구성되어 있어서 최신 기기와 호환도 좋고 다양한 전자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편리한 게 과부하 보호 기능까지 들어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끔 멀티탭을 사용할 때 과열될까 걱정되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덜어주죠. 최대 삼 미터까지 연장할 수 있는 케이블 덕분에 콘센트가 멀리 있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책상 위나 침대 옆에 두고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후기를 보면 가정에서도 좋지만 사무실에서 특히 유용하다는 말이 많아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여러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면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충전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육 번은 샤오미 휴대용 포토 프린터입니다. 가격은 사십구 달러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진을 인화할 수 있는 포토 프린터입니다. 샤오미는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도 뛰어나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 포토 프린터도 예외가 아니에요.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미홈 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 찍은 사진을 바로 출력해서 앨범에 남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인화지가 조금 비싼 편이지만 한 번에 많이 구매하면 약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또 사진 퀄리티가 아주 뛰어나서 추억을 고스란히 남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휴대성도 좋아서 여행이나 모임에 챙겨가기 좋습니다. 샤오미가 이렇게 디자인도 잘 뽑고 성능까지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니 정말 대단해요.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다면 이 샤오미 포토 프린터가 딱이죠. 칠 번은 휴대용 착즙기입니다. 신선한 과일 주스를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휴대용 착즙기예요. 아침마다 신선한 주스를 마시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만 있으면 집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캠핑 가서도 간편하게 과일을 갈아 신선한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처럼 보일 정도예요. 착즙기가 작아 보이지만 성능은 강력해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순식간에 과일을 갈아주고 세척도 정말 간편해서 매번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주스뿐만 아니라 간편하게 스무디도 만들 수 있어 건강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후기를 보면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 나올 수 없다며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여행 다닐 때나 야외 활동할 때도 신선한 음료를 바로 만들어 마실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신선함을 잃지 않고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이 휴대용 착즙기를 놓치지 마세요.
팔 번은 휴대용 전기 다리미입니다. 출퇴근하거나 출장 갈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가끔 중요한 회의나 미팅이 있을 때 구겨진 옷 때문에 난감했던 적 있지 않나요? 이 전기 다리미만 있으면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가방에 쏙 들어가고 캐리어에 넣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여행이나 출장용으로 정말 딱입니다. 특히 보관용 파우치까지 제공돼서 더욱 실용적이에요. 작지만 열이 금방 오르고 핸디형 다리미보다 더 옷을 빳빳하게 펴줘서 매끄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출장에 구겨진 옷을 입을 일이 없도록 이 휴대용 다리미를 꼭 챙겨보세요. 후기를 보면 가볍고 빠르다는 말이 많아요. 열이 빨리 올라 작업이 수월하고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 좋아 정말 유용하다고들 해요. 평소에도 집에서 간단히 옷을 다릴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날 옷 상태를 완벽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구 번은 네이처하이크 피크닉 매트입니다. 십팔 달러에 구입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피크닉이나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아주 필수적인 아이템이에요. 야외에서 돗자리 깔고 앉는 것보다 훨씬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매트죠. 코튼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앉았을 때 촉감도 부드러워요. 크기는 가로 이 미터, 세로 일 점 오 미터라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이 제품은 돌돌 말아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이 되니 집안에 보관할 때도 편리합니다. 세탁기 사용도 가능해서 관리가 쉬워요. 다만 습기에는 조금 취약할 수 있어 비오는 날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건조해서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피크닉 갈 때나 캠핑할 때 이 매트 하나면 자리를 더욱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외출 시 꼭 챙겨야 할 아이템이니 네이처하이크 매트로 피크닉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십 번은 버티컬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손목의 편안함을 고려한 게이밍 마우스인데요. 최대 디피아이를 일만까지 지원해서 매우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버티컬 마우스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 특히 장시간 마우스를 사용하는 게이머나 작업자에게 손목 건강이 중요한 이유는 아시죠? 이 마우스는 손목을 자연스럽게 세워서 사용하는 디자인이라 손목에 무리가 거의 가지 않아요. 오랜 시간 게임을 하거나 작업을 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아 장시간 사용에 제격입니다. 게다가 게이밍 전용 고급 센서를 탑재해서 정밀한 움직임을 지원하며 상단에는 조이스틱까지 있으니 손쉬운 조작이 가능해요. 후기를 보면 특히 터널 증후군을 앓고 있거나 손목에 무리가 가는 분들이 아주 만족스러워하고 있죠. 평소 손목이 자주 아프거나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버티컬 마우스를 한번 사용해보면 기존 마우스로 다시 돌아가기 어려울 만큼 편안한 사용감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열 가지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